Run it up.
그 안에만 딱 좁혀 있었어도 여기 패스가 안 가는데.
열받아?
아니야. 그 골 먹을 때 재석이 형이 계속 그랬어. 그 전에 여기 두 명 있다고, 여기 두 명 있다고 계속 그랬거든. 골 먹고 나서 내가 상은이한테 야 상은아 너 어디 있었어?
얘기했잖아.
자기 안에 좁혀 있었대. 근데 내가 상황을 못 봤으니까 그냥 그러고 넘어가는데 덕근이랑 진현이 이쪽으로 당겼는데 상은이가 혼자 이렇게 벌려 있어. 그래서 그쪽으로 패스가 들어간 거거든. 두 번째 골도 내가 불안한 게 얘네가 롱드로잉 하려고 했을 때 나는 이제 병준이 형이 앞으로 튀어나가니까 같이 묻어서 하려고 했는데 공이 길어. 그래서 내가 어떻게든 머리 닿아야겠다 해서 머리 닿는데 그게 또 아코스티한테 가네. 근데 또 그 뒤에 아코스티를 윤성이랑 안톤디 체크를 안 했어. 근데 아코스티가 헤딩을 거기서 개 잘하는 거야. 주찬이도 지나가지고 누워있는 거 빨리 나가라고 풀어줬거든. 근데 애가 너무 아파하는 거야. 막 종아리 아프다고 해서 종아리 풀어주고 있는데 갑자기 햄스트링 왔대. 걔는 진짜 지웠어. 내가 막 보이잖아요. 만지니까 엄청 올라와. 근데 진짜 그 골은 마사니까 넣은 거야. 마사는 진짜 헤딩 뜨면 무조건 그 가.
어.
안녕하세요 여기요.
형 얘기하는데 말할 거 안 할 거야 이제.
아 죄송합니다.
어?
<laughs> 맞네.
어? 형 말할 때 조용히 있어 이제.
뭐야?
그리고
창근이 진짜.
좀 더 자신 있게.
이제 정신경 단단히 시켜갖고 창근이 지금.
근데 형도 몰랐죠?
어? 아니 나는 아니 당연히 얘기하다가 결국 말 못해가지고.
아니 알지 모를 수 없지. <laughs> 이걸 어떻게 몰라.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아. 그래서 다 당하는데.
아 진짜? 근데 바람 때문에 그런 건데.
바람 맞아?
유민이랑 재석이 형이랑 창근이랑 목소리가 크잖아.
응.
그러니까 애들 딱 얘기하면은 그쪽으로 쏠리는 거야.
나 이제 말 안 해. 그걸 어떻게 못 보냐고. 그 골 먹는 장면을 보면 그게 보이는데 너는 뭘 보는 건데? 아 김주찬이 잘 찼다 이것만 보는 거야 그냥. 그리고 골을 먹잖아요.
상은이 어디 있는 거지?
여기 있네.
아.
아,
아.
잘못했네. 내려왔어야 됐네.
골 먹을 때, 아, 그거는 인정.
체크했었어야지 왜 안 했어?
나의 mistake.
그냥 할 생각이 없던데 그냥.
나는 저쪽 뒤에 있었기 때문에 그건 앞에 애들한테 뭐라 해야 돼.
그냥 진짜 빠따 치고 싶어 진짜로. 다 우리 그냥 서로 서로 한 대씩 때리자.
근데
그냥 골 먹을 때마다 다 모여가지고 그냥 서로 서로 빠따 10대씩 맞자 그냥. 오른쪽 사람이 때리기 해가지고 골 먹을 때마다 어때? 한 골에 10대씩. 근데 수비끼리 그러면 뭐하냐? 상은이가 안 내려서 그 빠따 다 나가면 네 명이 다 막아야 돼.
그거 맞아. 항상 그 수비의 기본이 뭐야? 이 공격부터 시작된다고. 우리 수비가 공격 잘할 수 있게 도와주잖아.
야, 수비를 실점을 안 해야지.
아, 근데 그게 이게 그래요.
아무리 네가 골을 넣고 어시를 해도 형 항상 말하잖아. 골을 먹으면 안 된다.
아니야 윤성아.
잘했어.
괜찮아 어차피.
야, 내가 이렇게 얘기해도 유민아. 그렇게 얘기하면 형도 뭐가 되니?
그냥 수비 들어오지 마 그냥. 다 나와. 그냥 내가 보이게 막냐 다 나가.
창근이 형이 알아서 다 막는데.
그냥 다 올라가 있어.
센터포워드
아, 그럼 수비는 잘해. 그럼 수비적인 부분은 잘할 수 있어.
전바가
대신 이제 공격적인 부분은 포기해야죠.
형 득점왕 트로피가 몇 개인 줄 아냐 너 지금?
수비들이 눈 감고 막아준 거 아니야?
한 시즌 보냈으면 유광 놓고 나올 맞는.
봤어? 아씨.
수원 삼성 서포터즈들도 엄청 사람 많고 목소리 크잖아. 근데 이번에 우리도 진짜 크더라. 그래서 이제 화나잖아. 2대0 지고 있는데 이제 같이 포기 안 해서 2대2까지 만들었으니까. 그래가지고 그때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하는데 포효를 하고 싶었어. 그냥 창근이 형 진짜 제일 진짜 내가 본 것도 제일 좋아했던 것 같은데 이번 경기가.
항상 보면 그냥 덤덤하게 그냥
갑자기 끝나자마자 함박 웃음 지으면서 봐봐 할 수 있잖아 이러면서 막.
그래. 아, 뒤에서 다 보인다고 진짜 안 뛰는 거. 내가 뒤에서 보면 팬들이 똑같이 보고 있는 거지.
왼쪽으로 보고.
시술 받았지.
뷰티데이 했어.
뷰티데이 했어.
눈썹 문신도 했잖아.
아 맞네. 와.
휴가가 이렇게 좋아. 아니, 휴가가 이렇게 좋아.
휴가 이렇게
휴가가 이렇게 좋다.
휴가 더 주면 얼굴 더 깼네. 씨.
타이페이 오네가시마스까.
작년에 갔잖아 현식이랑.
네.
이번에 또 간대요.
또 간대?
오사카로.
근데 우리끼리 세 명이면 에어비앤비가 낫긴 해.
집 하나 빌린 게 알 수 있어.
그거 타이페이 하나은행 트래블로그.
그게 뭐예요?
해외에서 저거 체크카드로
아 그거
수수료 없이 쓸 수 있어.
그래도 수수료는 제로! 떠나봐 트래블로그로 하나뿐인 여행으로.
어이구야 아이고.
없는 것처럼
좀 잘하잖아요.
해봐봐.
어떤 거를?
똑같이 해봐봐.
이거 한번 보실래요? 이게 아이씨.
뭐 있는데? 잘 쉬었어?
얼굴이 딱 잘생긴 것 같잖아요, 얼굴이.
잘생긴 것 같아. 얼굴 안 부었네?
아니, 많이 지금 깔아 앉았어요. 이게 깔아 앉은 거예요. 아까 아침에 왔을 때 와, 깜짝 놀랐어요.
형 270인데. 아, 형 지금 여기 새 거 꺼내셨구나.
어, 새 거.
아, 이거 신고 아, 신으세요.
그러니까.
아, 진짜.
아, 또 카메라 보다
아, 신으세요. 아, 신으라고.
야, 은근슬쩍 반말을 해버리는데?
브이로그 또 없어?
많죠. 근데 좀 빨개 벗은 게 많아가지고.
아.
어제만 하더라도 현식이 빨개 벗은 영상 또 있거든요. 빨개 벗고 춤추더라고요, 제 앞에서.
근데 형 4일 쉬니까 너무 길지 않아?
와, 근데 진짜 나는 진짜 너무 많이 쉬었어.
더 힘든 거 아니야 근데?
이렇게 하면 안 돼, 이거.
나 진짜 형 롯데월드 갔다 왔거든? 보나가 6시 반에 일어나더니 아빠 여기 재밌는 게 하나도 없어, 집에 가자 이러는 거야. 형 애기 얼마나 됐죠 지금?
이제 11개월 거의.
아, 요새 둘째가 진짜 귀여워. 7개월?
7개월. 아, 많이 컸네 그래도.
아, 졸라 귀여워. 둘째가 진짜 졸라 귀여워.
상은이
야, 너 첫 번째 골 뭐 한 거 봤어? 못 봤어? 너의 포지션에 대해서 한번 더 얘기해봐. 너 경기 봤을 거 아니야?
조금 더 내려가 있긴 했었어야 되는데.
저 골 먹고 야 상은아 너 어디 있었어? 이러니까 너 안에 좁혀 있었다며.
아니 좀 위에 있었다고 했어.
너
형 저한테 게임 듣고 말 안 했어요?
이 새끼들이 진짜 또 아.
지금 4일 쉬고 들어갔는데 갑자기
얘기할 그게 지금밖에 없잖아. 4일 됐으니까.
연락을 따로 이렇게 주시는 게
그러니까 봤어 안 봤어? 그쵸? 보고 무슨 생각했어? 아 내가 여기 좀 더 들어가 있었어야 되구나 했어?
유민이 형이 진짜 뭐라 하겠다.
안녕하세요?
야, 우리가 니 한국의 공격 포인트 4위로 올라갔냐?
안녕하세요?
동호 여자친구 있어? 아니 사람들만 실망하겠다. 우리 걷어도 굴리고 싶었는데 자기.
최고의 애교쟁이잖아요 우리 팀. 아니 시그니처 있어요. 그 귀엽게 하는 거. 잘 먹었다 이거.
준호 잘 있대?
아니 내 거 유니폼 너무 비싸게 팔렸어. 12만 원.
진짜 비싸네?
안녕 친구, 안녕 친구.
태호 악수.
안녕 친구, 안녕 친구.
누가 양말 물어보는데?
워밍업.
어, 워밍업.
忘れた。気にしてないよ。何でもいい。
何でもいい。진짜 관계ない。モチベーションも関係ない。
最近でも先に行動すること。先に行動して気持ちは後からついてくる。一回ジムに行くみたいな。暑い。やばい。
아니 코엑스 갔대요.
And I bought shoes for my wife. Teach me now. 잘 지냈어.
잘 지냈어? 태호 잘 지냈어?
잘 지냈어.
좋아 좋아.
베이비 잘 지냈어?
잘 지냈어. Now only 4 days. Tuesday, Tuesday.
잘 쉬었어? 예. 몸들이 안 좋으면 뭐 강원전 끝나고 못 쉬어주는 거야. 나는 솔직히 그날 전반전 끝나고 니네 후반에 그렇게 안 했으면 안 줄 생각 있었어. 어? 그건 말도 안 되는 경기야, 말도 안 되는 경기. 어? 다 반성해야 된다고, 반성. 어? 뭐 누차 얘기하지만 그런 거 보려고 팬들 그렇게 뭐 몇천 명씩 오는 거 아니라고. 어떻게 보면 그런 조그만 거 하나가 빵꾸가 나는 거야, 팀에. 어? 그러니까 뭐 끝나는 날까지 좀 그런 모습들은 안 보였으면 좋겠어. 어린 선수들 22세 룰로 경기를 뛰키지만 본인들이 준비가 안 되고 운동장 안에 들어가서 뭐 대충 설렁설렁 이런 모습들이 나오면 또 내려버리고 또 딴 애 쓰는 게 낫다고, 지금 상황에서는. 그러니까 다시 한번 돌아봐. 본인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라고.
가볍게 자기 conditioning 조절하자고. Conditioning 하자고.
잘 쉬고 왔잖아. 잘 쉬고 왔잖아. 오늘 첫날이니까 좀 활기차게 하자고. 형 얘기하기 전에 그 유민이랑 잠깐 얘기하지 말고 이제. 알았지? 유민. 예? 얘기하면 안 돼.
예? 서영재.
네, 선배님. 웃지 마라. 오늘비는 맞아야 되니까요.
다치지 말고 집중 있게 합시다.
네. 되게 집중 있게 하는구나 라고 느낄 수 있도록 좀 그렇게 합시다.
예.
빨리 하고 해. 빨리.
이지.
열심히 하세요. 하지 말고.
우리는
서영재 토크쇼 프로그램 하나 만들어. 유퀴즈처럼 서영재가 한 명씩 게스트 불러가지고
터키즈 하나 만들까? 터키즈 해가지고 우리 어린 선수들 팬들이 투표해가지고 인터뷰하기. 제일 관심 많은 사람.
Run it up.
스타 앤 벅스거든요. 스타벅스.
야, 그런 거 널리 알리지 마.
Run it up.
이 정도면 저승사자 아니에요? 왜 워밍업 때 무리했지? 빡세게 뛰다가 빡 올라. 저와의 마지막 추억.
마지막 추억?
마지막 추억. 올해 마지막 추억.
바로. 안 아파야 되는데.
아이, 대마싸!
이런 거 하지 마. 이런 거 팔 올리지 마, 영재야.
이런 거 찍으면 안 돼요. 저희 남몰래 열심히 하는 스타일이라.
문수 쉬는 날 개인 운동도 하고 그러던데. 그때 보니까 저번 주에 같이 개인 운동했어요. 하루 전날 일찍 들어와가지고.
아무도 없었어 근데? 아무도 없었어 근데?
그래서 감독님 차 올 때까지 기다린다고 막 그러더라고.
오.
남 깎으면서 자기는 살아나가고.
이미지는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니야, 준수야. 너 이미지 괜히 만들어진 게 아니라니까.
난 형 실체를 알잖아.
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. 됐어, 그냥. 에이, 하게 놔둬. 너의 이미지는 이미 그렇게 됐는데 뭐 어때.
준수는 은퇴해야 돼.
いや、でも、そんな変わんないっすけどね、あんまり。
うん。
いやー、もうちょい、特にセカンドボールのところとか、すごい、ポイントが分かったんで、セカンドのでも回収からのドリブルとか、ラストのパスとかシュートで、最後ちょっと質がちょっと足りないみたいなところが課題なんで、今、そこのセカンドのシュートのところ今やったんですけど、
うん。うん。うん。
そこでシュート入りきるのと決めれないのじゃ全然大きな違いなんで、セカンドで勝てるのはもう分かったんで、あとはそこからの質の部分。
あ、買ってからね。うん。うん。
やばい。見てきたところになんか。
あ、なんかギリギリまで追い込む。
ああ、そうそう、死ぬギリギリまではなんか。
いや、めちゃくちゃ大事です。今でもちょっときついことをやる感じ、これがすごい好きです。いや、心拍数をとにかく上げる。
うん。
すごいファン増えましたね。でも今年からすごい声かけられますもん。街で。新セゲとか。